기술 혁신, 기술 경쟁력 확보, 기술 사업화 생태계 ESG 확산. SK는 상생의 기회를 만들기 위해 기술 나눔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SK그룹은 공익적 확산과 중소기업의 상생적 동반 성장 문화에 기여하기 위해 현재까지 144개 기업 239건 기술 나눔을 추진하였습니다. 주식회사 플렉스는 2021년 화상통화 중 멀티미디어 콘텐츠 제공 방법 및 시스템과 2022년 CPNS 환경에서 외부 스피커를 통한 콘텐츠 출력 시스템 및 방법을 기술 이전 받았습니다. 화상통화 중 멀티미디어 콘텐츠 제공 방법 및 그 시스템 기술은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이미지나 영상 등 상황에 맞는 콘텐츠를 선택하고 제공하는 기술입니다. CPNS 환경에서 외부 스피커를 통한 콘텐츠 출력 시스템 및 방법은 콘텐츠 재생 단말기와 근거리 무선 통신망을 통해 연결된 사용자 단말기로부터의 콘텐츠 재생 요청에 따라 해당 콘텐츠를 외부 스피커를 통해 출력하는 기술입니다.
개인의 감정 데이터를 수집해서 인공지능으로 심리 분석 솔루션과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는 주식회사 플렉스 대표 윤순일입니다. 현재 저희는 영유아 대상으로 해서 캐릭터와 비대면으로 일기 답변 놀이를 통해서 멘탈 케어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SK 기술 나눔을 통해서 2021년도에는 화상통화 시 사용자에 맞게끔 컨텐츠를 제공하는 특허 2건을 저희가 기술 이전 받았고, 올해 2022년도에는 음성 스피커를 통한 컨텐츠 재생 방법을 한 건을 기술 이전 받았습니다. 2021년도에 2건의 기술 이전 받은 특허는 현재 영유아 대상으로 심리 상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kids Diary에서 캐릭터와 자녀 간의 심리 상담 그리고 심리 치유를 위한 디지털 컨텐츠를 제공하고 있고, 올해 받은 거는 요즘 최근에 트렌드인 음성 보이스에 관련된 기술로서 우리 자녀가 kids Diary에서 자기가 좋아하는 음악이라든가 동화, 그리고 노래, 그리고 이미지를 보고 싶을 때 음성으로 호출을 하면 컨텐츠가 재생할 수 있도록 기획하고 있습니다. 기술 나눔 지원 제도는 저희 스타트업에게 정말 중요한 제도입니다. SK 기술 나눔을 통해서 저희가 꼭 필요한 기술을 이전받음으로써 국내나 국외적으로 또 서비스 간의 경쟁력이 강화되고 시장에 진입하고 성장했을 때 글로벌까지 진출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되고 있습니다.
SK로부터 이전받은 기술을 활용하여 자녀의 심리상담과 인성교육을 돕는 kids Diary를 런칭한 주식회사 플렉스. 아이들에게 친숙한 동물 캐릭터를 활용해 일상생활이나 심리 관련 주제어를 제시하여 자녀가 영상일기를 통해 자신의 속마음을 보다 편안하게 표현할 수 있게 돕고 있으며, 분석 결과에 따라 부모님이 가정에서 직접 양육이 가능한 아이 맞춤형 인성, 육아 가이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중소기업의 경쟁력을 펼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상생의 기술 나눔. 가치 있는 미래를 만들기 위한 강소기업들의 행보가 주목되고 있습니다.